원래 질문은 그 정청래 신임 대표가 좀 어제 국민의힘이나 개혁신당 쪽은 예방하지 않으면서 뭐 내란 사과가 우선이다 이런 입장을 표했는데 사실 대통령께서는 여야 협치를 강조하신 부분이 있잖아요. 그런 면에서 향후에 좀 여야 관계에 있어서 방향을 어떻게 설정하실지 궁금합니다.
네. 일단 그거는 저희한테 물을 질문은 아닌 것 같아요. 당에 먼저 질, 뭐 여쭤봐야 질문일 것 같고요. 대통령께서 대통령이란 자리는 크게 통합하는 자리다라고 말씀하신 거는 여전하고 저희가 어제 그 국민임명식 초청장과 관련해서 직접 그 행안부에서 가야 될 부분까지도 김병욱 정무비서관이 직접 움직이고 오늘 아마 그 이순자 여사는 오늘 방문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다른 여사분들은 어제 방문한 걸로 알고 있고요. 이제 그런 흐름들과 함께 좀 봤으면 좋겠고요. 당정 협의나 당정 대화는 늘 열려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네.